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. 안녕? 나는 외로움을 많이 타서 상상의 친구들을 많이 만들었어. 내 상상의 건물 안에는 여덟 명의 친구가 살고 있어. 번개가 치던 어느 날 나와 친구들은 의문의 편지를 받았어. 누군가의 장난이라고 생각한 나와 친구들은 그날도 평소와 같이 시간을 보냈어. 몇 명은 깨어 있었고 몇 명은 일찍 잠이 들었지. 그런데 말이야. 갑자기 비명이 울려 퍼졌고 사람들은 놀라 비명이 들리는 장소로 이동했어. 꼭대기층에 있던 방으로 도착하니 친구 한 명이 죽어 있었어. 현실이 아닌 내 상상 속에서 일어난 사건이라 그런 건가? 처음에 놀라던 친구들도 시간이 늦어 다시 잠을 청하러 갔어. 친구 한 명이 개구리 포즈로 죽었어. 친구 한 명이 몸이 꺾여 죽었어. 친구 한 명이 엉망이 되어서 죽었어. 친구 한 명이 거품을 물고 죽었어. 친구 한 명이 눈물을 흘리며 죽었어. 새벽 네 시가 되면 또 한 명이 사라지겠지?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는 굉장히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. 건물 안에는 여덟 명이 살고 있었고 여섯 명이 죽었는데 단 한 명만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야. 나머지 한 명은 어디 갔을까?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시간이 되었어. 나는 친구를 위로하기 위해 친구에게 다가가기 시작했어. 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. 해석. 정신분열증이 있던 주인공은 가장 먼저 정신병원에 입원했다. 그 후로 여섯 명의 환자가 추가로 입원했는데 주인공과 나머지 환자 여섯 명, 그리고 경비원 한 명, 이렇게 여덟 명이 정신병원에 있었는데 번개를 맞은 건물은 정전이 되어 문의 잠금장치가 해제되었다. 밖으로 나온 주인공은 복도에 있던 화재용 비상망치를 들고 경비원에게 다가가 그대로 내리쳤다. 그리고 이 모든 게 상상이라고 믿었던 주인공은 그 살인을 시작으로 한 시간마다 병원의 환자들을 하나 둘 살해한 것이다.